깜깜한 밤하늘에 떠있는 하얗고 둥근 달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중국 문학이나 예술 작품에는 달이 종종 등장하는데요. 이런 작품 속에서 달은 그리움이나 외로움을 상징하기도 하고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랑이나 마음에 품고는 있지만 닿을 수 없는 사랑을 상징한다고도 해요. 제가 요즘 즐겨보는 중국 드라마 난홍에도 달과 관련된 표현이 나오더라고요. 白月光이라는 표현인데요. 어, 굉장히 비유적이고 감성적이어서 우리말로 번역할 때 딱 한 단어로 옮기기에는 좀 아쉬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딱 떨어지는 한 단어로 번역해야 하는 상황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 상황에 따라 다양한 번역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白月光이라는 표현이 나온 장면의 느낌과 그다음에 앞뒤 상황을 고려해서 제 느낌대로 한번 번역을 해보려고 해요. 사실 번역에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사전적인 의미보다는 그 상황에 알맞은 표현을 쓰는 게 좋은 번역이 아닌가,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최우선으로 고려해서 제 느낌대로 해석한 번역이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이 白月光이라는 표현을 어떻게 옮기고 싶은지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우선 저는 이 白月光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어서 어, 중국 검색 엔진 바이두에서 白月光을 검색해 봤어요. 글자 그대로 의미 그대로만 본다면 하얀 달빛이라는 뜻이지만 드라마 장면의 상황을 보면 단순하게 하얀 달빛이라는 의미로 쓰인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 검색을 해봤고요. 보시는 화면에서 노란색을 입힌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니까 빠르게 읽으면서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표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夜晚纯白无瑕的月光.夜晚 한밤중에 纯白无瑕 아주 새하얀 순백색의 月光 달빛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린 그런 뜻이죠. 그런데 다음 줄에 在文学作品中 이게 문학 작품에서는 纯洁美好的感情 굉장히 좀 순결하고 순수하고 아름다운 감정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 말의 기원, 이 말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를 보면 张爱玲的小说红玫瑰与白玫瑰. 짱아이링이라는 사람은 중국 현대문학가고요. 여성입니다. 어, 중국 문학에 관심이 좀 있는 분이라면 아마 짱아이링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혹시 영화 색계 아시나요? 그 영화의 원작이 된 소설 쓰신 분이에요.
워낙 유명하신 작가인데 이 작가가 쓴 붉은 장미와 흰 장미라는 이 소설에서 이 白月光이라는 표현이 처음 나왔다고 합니다. 이 白月光이 거기서 이제 어떤 의미로 쓰였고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 男人心中那份纯洁美好的感情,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순수하고 아름다운 감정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또 是永远无法割舍却又永远无法拥有的情感. 영원히 无法割舍,割舍는 이렇게 포기하다 버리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원히 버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永远无法拥有的 영원히 또 拥有 가질 수도 없는 감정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어떤가? 이 白月光이라는 말은 一见倾心, 첫눈에 반하는 그런 감정, 그리고 爱而不得的人或事物, 爱 사랑하지만 不得 얻을 수 없는, 가질 수 없는 人或事物 사람이나 사물을 뜻한답니다. 그리고 男人的初恋 남자의 첫사랑, 也可以是心中最美好的那个人, 心中 마음속에 있는 가장 아름다운 사람, 뭐 가장 아끼는 사람, 그런 걸 뜻하고, 이런 감정, 이런 느낌에는 어떤 게 담겨 있느냐? 一种遗憾和怀念的色彩, 遗憾 아쉬움과 怀念 그리움이 함께 섞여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白月光이라는 표현 안에는 无法触及或无法再拥有的 닿을 수도 없고 가질 수도 없는 그런 상대를 뜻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줄에 간단하게 말하면 可望不可及,可望 바라볼 수는 있는데 不可及 닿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서 바라만 보는 거죠. 그리고 因未曾得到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而变得格外美好的存在 가질 수 없어서 더 아름다운 존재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白月光 표현이 쓰인 장면을 보겠습니다. 남자 주인공 쌍옌과 여자 주인공 원이판의 고등학교 시절 장면에서 이 白月光이라는 표현이 처음 나와요. 학교에 정전이 되어서 깜깜한 와중에 원이판이 홀로 우뚝 서서 저녁 하늘에 달을 보고 있는데 쌍옌이 조금 떨어진 뒤에서 그녀를 몰래 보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때 쌍옌의 절친인 수하오안이 나타나서 이렇게 말해요. 看什么? 쌍옌은 看月亮 이라고 대답해요. 그런데 수하오안이 갑자기 장난을 쳐요. 是吗?是在看那个温华平吧?他是你的白月光. 이렇게 말해요. 이 사람이 쌍옌이고요. 이 쌍옌이 지금 원이판을 뒤에서 물끄러미 보고 있죠. 눈빛이 참 애틋해 보여요. 이 친구는 쌍옌의 절친인 수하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에 쌍옌이 이렇게 나타나서 看什么? 뭘 봐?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看月亮, 달 본다고 대답을 해요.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너무 쉬워요. 간단해요. 근데 수하완이 다시 是吗? 그래? 是在看那个温化平吧? 라고 하더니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으면서 쌍옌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他是你的白月光이라고 해요. 그래서 쌍옌이 놀라서 얼른 수하완을 밀쳐냅니다. 이 짧은 대화에서 고민해야 할 지점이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원화핑, 하나는 白月光. 여기서 원화핑은 뭐냐면 이 여자 주인공 이름이 원이판이거든요. 원, 원이판의 성이에요. 이거 화핑은 꽃병이라는 뜻이잖아요. 원꽃병 이렇게 되죠. 왜 원이판을 원화핑이라고 했을까요? 왜 꽃병이라고 불렀을까요? 그런 거 있잖아요. 꽃병은 한 자리에 두면 다시 옮기지 않는 한 그 자리에 계속 있잖아요. 그리고 꽃병은 예쁘죠. 그래서 이 화핑은 관상용이에요. 테이블이나 어디에 두고 그 예쁜 모습을 보기 위한 것이잖아요. 비유적으로 그렇게 쓴 것 같아요. 별명이겠죠. 그래서 원화핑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말로 어떻게 옮길 것인가? 비유적인 의미로 쓴 거니까 우리말에서 보통 인형 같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병이라는 표현보다는 저는 인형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인형 같은 애라는 의미로 이걸 쓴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그렇다고 해서 我是在看那个文化瓶吧. 너 저 인형 같은 애 보고 있네? 라고 하기도 좀 어색해요. 좀 흐름이, 문맥이. 그래서 원어에서는 이 별명 화핑을 써서 불렀지만 스토리 흐름을 조금 자연스럽게 가져가는 의미로 원이판의 이름을 그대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뒷부분에서 이 화핑이라는 말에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면 여기서 반드시 이거를 우리말로 적절한 표현으로 옮겨줘야 해요. 그렇게 해야 한다면 저는 인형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너 저 인형 같은 애 보고 있는데 이런 의미로 번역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저는 그냥 원이판 이름을 한번 써볼게요. 너 원이판 보고 있는데 네 눈은 원이판을 향해 있는데 이런 의미로 조금 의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수하완이 이렇게 말해요. 他是你的白月光. 그녀는 너의 하얀 달빛이야. 드디어 白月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白月光이 어떤 뜻으로 봤나요? 바라만 보는 존재, 그리고 남자의 첫사랑이라는 의미도 있었고요. 가질 수 없어서 더 아름다운 존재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런 뜻을 다 종합하면 첫사랑이나 짝사랑의 의미를 비유적으로 白月光이라고 쓴 거예요. 물론 첫사랑이나 짝사랑에 해당하는 중국어 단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사용하지 않고 白月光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감성적인, 시적인, 문학적인 표현이잖아요. 저는 왜 하필 이 상황에서 이 표현을 썼을까라고 생각을 조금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쌍옌이 달을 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표현을 쓴 거예요. 쌍옌이 看月亮, 달 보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 원이판도 달을 보고 있고 그 상황에서 이 분위기와 맥락을 잘 살릴 수 있는 말은 白月光인 거죠. 이 他是你的白月光의 속뜻은 원이판이 너의 첫사랑 또는 짝사랑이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섣불리 그녀는 너의 첫사랑이야 또는 그녀는 너의 짝사랑이야 라고 옮길 수 없는 건 뒤에 아주 중요한 말들이 또 나오거든요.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쌍옌이 수하완을 밀쳐내고 장면이 전환돼요. 이 원이판이 달을 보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학교에 다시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온 학교 건물 뒤로 원이판과 쌍옌이 이렇게 걸어 나오다가 갑자기 멈춰서요. 그리고 원이판이 고개를 들어서 이렇게 하늘을 봅니다. 그래서 쌍옌도 같이 걸어 나오다가 원이판의 시선을 따라서 같은 곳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요. 아까 수하완이 했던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看什么? 뭐 보니? 원이판이 白月光이라고 말합니다. 앞에서 여기서 저는 이제 첫사랑이나 짝사랑이라는 말을 섣불리 쓰고 싶지 않았던 게 이 장면에서 지금 원이판의 시선은 하늘을 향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쌍옌이 뭘 보냐고 했을 때 白月光이라고 했거든요. 만약에 앞에서 이 부분에서 白月光을 첫사랑이나 짝사랑으로 옮겼다면 지금 원이판이 대답할 때도 첫사랑 또는 짝사랑으로 옮겨야 되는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지금 시선은 하늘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쌍옌이 뭘 보냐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짝사랑 이러면 좀 어색하잖아요. 좀 뭔가 앞뒤가 좀 안 맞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또 여기서 그 짝사랑이나 첫사랑 표현을 쓸 수 없는 이유가 또 하나 나옵니다. 계속 좀 볼게요. 你听见了? 너 들었어? 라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 앞에서 수하완이 너의 白月光이야. 저 여자애가 라는 하고 하는 말을 听见了. 원이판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쌍옌이 看什么 뭘 봐? 라고 물었을 때 白月光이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엄청 겸연쩍겠죠. 그래서 말을 덧붙여요. 苏好玩那个大嘴巴都是乱说的。大嘴巴, 그러니까 수다쟁이라는 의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하원 그 수다쟁이가 乱说的 헛소리하다, 뭐 쓸데없는 소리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야, 수하완 그 수다쟁이가 그냥 헛소리한 거야 라고 쌍옌이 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원이판이 살짝 뜸을 들이다가 이렇게 말해요. 这应该是个好词吧?好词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가 있는 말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하면 여기서 好词는 뭐 좋은 말, 뭐 예쁜 말, 아름다운 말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这应该是好词吧. 이 这는 뭘 가리키고 있나요? 이 白月光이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앞부분에서 여기에서 첫사랑이나 짝사랑이라고 옮겼을 때, 그리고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첫사랑이나 짝사랑으로 썼을 때 원이판의 대사가 좀 어울리지 않잖아요. 뭔가 흐름이 매끄럽지가 않잖아요. 저게 무슨 말이지? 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하오츠라는 이 단어에 조금 주안점을 두어서 白月光을 해석하면 앞서 말했듯이 좀 시적이고 감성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시적으로 옮기고 싶어요. 그래서 마음속 달림이라는 표현을 생각해 봤어요. 조금 유치한가요? 그런데 이 하오츠하고 뭔가 맥이 잘 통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옮겨보려고 해요. 그럼 앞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看什么? 뭘 봐? 看月亮. 달. 是吗? 그래? 是在看那个文化瓶吧? 너 원이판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마음속 달림. 달을 안 보면서 달 본다고 했잖아요. 근데 뭘 보고 있었나요? 원래는 쌍옌이 원이판을 보고 있었잖아요. 그 원이판이 달인 거죠. 결국은 쌍옌 마음속에 달림인 거예요. 쌍옌이 원이판에게 뭐 보는 거야? 하고 물었을 때 白月光, 마음속 달림이라고 대답을 하는 거죠. 그럼 앞에 내용하고 좀 연결이 되죠. 그리고 지금 이 주인공들의 시선, 하늘을 보고 있잖아요. 밤이니까 당연히 달을 보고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연결이 됩니다. 这应该是个好词吧. 자기를 보고 마음속 달림이라고 해준 거잖아요. 너무 예쁜 말이잖아요. 듣기 좋은 말이고 원이판은 기분이 좋았던 거예요. 자기를 마음속 달림이라고 얘기해줬고 앞에서 바이두에서 검색한 내용을 봤을 때 이 白月光이 문학작품에서 유래가 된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문학작품에 나온 말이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말입니까? 그래서 好词라고 말했을 거예요. 우리말로 옮길 때 흐름이 자연스럽고 지금 현재 장면의 여러 상황을 고려하고 종합했을 때 이 상황, 이 장면에서만은 白月光을 첫사랑이나 짝사랑으로 나타내기보다는 감성적으로 표현해서 저는 마음속 달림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원이판이 谢谢 고맙다고 했잖아요. 자기한테 이렇게 예쁜 말, 白月光이라는 정말 아름다운 말을 자기한테 써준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고맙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이 장면에서 조금만 뒤로 가면 이 白月光이 첫사랑이나 짝사랑이라는 말에 똑 떨어지게 쓰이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그럴 때는 반드시 첫사랑이나 짝사랑이라고 표현을 해줘야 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옮겨야 해요. 그 상황에서는 그렇게 옮기는 게 맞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본 요 수하완과 쌍옌의 대화, 그리고 쌍옌과 원이판의 대화에서는 白月光을 문학적인 표현을 써서 마음속 달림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이건 제 추측인데요. 원이판이 이 말이 너무 듣기가 좋았어서 예쁜 말이라고 고맙다고 표현하고 싶어서 일부러 고개를 들어 하늘에 달을 본 건 아닌가라는 그런 추측도 해봤어요. 어떤가요? 저는 이 두 장면에서 白月光을 마음속 달림이라는 좀 문학적인 표현으로 옮겨봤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해요. 제가 번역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표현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즐겨보시는 중국 드라마 대사 중에서 같이 번역해보고 싶은 문장이나 자세한 뜻을 알고 싶은 표현이 있으시면 그것도 역시 댓글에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